안녕하세요. 이샘 아뜰리에 이샘입니다. 자, 이때까지 했던 어, 주머니 우리가 총집합을 해서 주머니를 이렇게 한 폭을 해서 다 만들어 봤습니다. 그죠? 이거를 우리가 활용해서 어, 공방용 앞치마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주머니를 전부 다 우리 했던 것들 다 했던 것을 한번 정리를 다림질 한번 해주시고, 음. 자, 요대로 놔두면은 어, 지저분하니까 안쪽에를 이렇게 시접 정리, 이제 주머니 위치를 이렇게 먼저 정리를 싹 다 해주세요. 어, 다 해주시고 시접이 꺾이지 않게. 자, 이렇게 시접들이 서로 꼬이지 않게 어, 주머니 안쪽을 조금 정리를 해주세요. 음, 이렇게 핀으로 정리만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고정이 되도록. 얘들도 이렇게 이렇게. 음. 자, 이렇게 핀을 고정시킨 다음에 요 크기, 지금 우리가 주머니 짰던 거죠. 요 크기대로 똑같이 한번 한 장이 더 있어야 되겠죠. 요게 얼마냐 하면은 육십에 육십팔이 나옵니다. 육십팔이 나오고 요 폭이 사십일이 나와요. 어, 사십일. 자기가 했던 그 치수 그대로 놓으시면 됩니다. 그죠? 요거를 음, 같은 원단이 하는 게 낫겠죠. 그죠? 같은 원단으로 이렇게 똑같이 놓고 재단을 똑같이 합니다. 음. 자, 이들은 이렇게 엎어놓고 컷감하고 지금 주머니 만들었던 거하고 맞춰서 이렇게 똑같이 재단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죠? 어, 이것도 핀을 좀 중간중간에 고정을 해주시고, 어. 그런 다음 요거하고 같은 크기로 재단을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해서 크기를 똑같이, 그죠? 어, 했던 거하고 똑같이 한 장을 더 재단을 했습니다. 그죠? 자, 요거는 요렇게 제껴 놓고, 자, 그 다음에 우리 끈이 앞치마, 허리끈 앞치마가 있어야 되니까 앞치마를 끈부터 또 재단을 해 보겠습니다. 폭은 크게 넓게 하지 않을 거예요. 한 십 센티미터만 하겠습니다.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로 해서 총 길이를 얼마를 줄 거냐면 이 허리를 완전히 다 둘러야 되거든, 그죠? 이 전체를 다 둘러서 다시 돌아와야 되는 내 허리 둘레에서 플러스, 어, 곱하기 이 한다. 보통 우리가, 어, 어, 다음은 끈 이렇게 우리가 여러 장의 길이가 되도록 잘랐는 거를 이렇게 한번 이어 보겠습니다. 어, 그다고 그다고 이렇게 일 센티미터. 음, 음, 또 하나를 그다고 그다고 음, 음. 이렇게 쭉 이어서 이 총 길이가, 어, 이 총 길이가 이백이십이 되도록 이렇게 다 연결을 시켜줍니다. 이런 식으로. 자, 벨트 이었는 부분을 이렇게 가름솔로 이렇게 다리미를 이렇게 다려주세요. 이렇게 다려주고, 자, 이렇게 다려준 다음에 우리 여기 허리 부분에 여기다가 이제 허리 벨트를 달 건데, 그죠? 자, 우리가 이었던 길이, 음, 벨트 길이를, 총 길이를 이렇게 이 등분점을 하나 잡아주세요. 음.
벨트랑 허리랑 같이 연결하다 보니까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그죠? 어, 요 이 등분점 되는 선이 지금 요 선이 나왔습니다. 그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 허리 벨트 될 부분 있죠. 그죠? 어, 이게 보이나? 어, 여기. 자, 요렇게, 어, 요 부분, 어, 중간, 벨트의 중간 지점을 잡아서 여기 허리 되는 부분 있죠. 그죠? 여기에서 요까지가 요렇게 벨트가 되겠죠. 나머지는 요거는 이제는 끈으로 쓸 거예요. 음, 요거는 끈으로 쓸 거고, 벨트는 여기서부터, 어, 여기까지가 벨트가 되겠죠. 그죠? 요거는 나머지는 끝이, 끈이 되겠고, 그러면 요 부분에다가 힘을 조금 받치기 위해서 심지를 조금 붙여 주겠습니다. 자, 이거는, 어, 면심지는 너무 딱딱하고 실크 심지 정도로 쓰시면 딱 좋습니다. 음. 음. 여기서 요 크기로 음, 끈대는 부분은 심지를 붙일 필요가 없겠죠. 그죠? 여기 벨트 부분만 이렇게 심지를, 어, 잘라 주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죠? 어. 허리 부분만 이렇게 심지를 붙여줍니다. 자, 여기 허리 부분만 심지를 붙여주고 난 다음에 여기 안쪽에서, 벨트 안쪽에서 이렇게 벨트를 붙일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안쪽에 이렇게 해서 여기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여기를 박아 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일 센티미터 선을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요 위에 부분 있죠, 이제 허리 부분, 어, 요 겉면 말고 여기 안쪽에서 이렇게 놓고 한번 박아 줄 거예요. 음. 여기, 여기가 되겠죠, 그죠? 여기 겉면이고 반대쪽에 허리를 이렇게 박아 줄 거예요. 음. 자, 여기 일 센티미터 안쪽에다가 이렇게 먼저 한번 박아주세요. 음. 음. 이렇게, 어, 허리 부분 안쪽에 이렇게 박았습니다. 그죠? 어. 이렇게 박아서 이렇게 했습니다. 음. 자, 그럼 얘를 이렇게 허리 벨트를 다려주세요. 음. 음. 이렇게 다려준 다음에 얘들을 이쪽 면에 일 센티미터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게 반대편에 일 센티미터 폭으로 이렇게 또 다려주시고, 음, 그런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 우리 박았던 선에 맞춰서 이렇게 반 접어서, 어, 다려주면 됩니다. 음. 자, 벨트를 이렇게 이 선 따라 전부 다 양사방으로 일 센티미터씩 이렇게 다려주세요. 이제는 전부 다 이렇게, 음, 이쪽에도 다려주고, 음, 이렇게 다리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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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끈 부분도 이렇게 다 다려주면 됩니다. 일 센티미터씩. 음, 음, 안쪽에도 일 센티미터씩. 음, 자, 이렇게 사방 다 다려줍니다. 시접을 일 센티미터씩. 음, 음. 자, 허리 연결, 허리 벨트하고 연결시켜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일 센티미터를 다 접어줬으면 얘들을 반 이렇게 꺾어서 다려주세요. 이렇게 다려서 하면은 훨씬 일이 쉽겠죠. 이렇게 다렸습니다. 음. 음. 자, 이런 형태로, 음, 이런 형태로, 그죠? 다 다려주세요. 여기도, 음, 벨트도 이렇게 같이 연결해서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 다려주세요. 음, 벨트도 같이 이렇게 연결해서 박아주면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한 바퀴 쭉 박아주세요. 지저분한 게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려서 한 바퀴를 이렇게 다 돌려주면 됩니다. 음. 음, 자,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 바퀴를 다 돌렸습니다. 그죠? 그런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한 줄로 해도 되겠지만 한 줄 더 돌려볼까 싶습니다. 어, 이것도 마찬가지로 요 테두리처럼 이렇게 두 줄 스티치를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한 번 더 해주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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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렇게 두 줄로 계속 돌려줍니다. 자, 이렇게 해서 벨트를 이렇게 스티치를 다 놨습니다. 그죠? 음. 음.
음. 자, 이렇게 해서 앞치마를 완성하였습니다. 이렇게, 그죠? 어. 벨트 부분이고, 요거는 끈입니다. 요거는 벨트하고 연결이 되어서 이렇게 끈이 나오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허리끈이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어, 완성했어요. 자, 공방용 앞치마 완성했습니다. 자, 이렇게 주머니를 활용한 여러가지 모양이 다 들어가 있죠. 여기 공방 작업할 적에 초크라든가 쪽가위 같은 거, 자 같은 거 충분하게, 어, 넣고서 작업하기가 아주 좀 편리하게끔 만들어졌습니다. 자, 주머니도 한번 만들어 보고 정복해 보고, 어, 이렇게 작업용 공방용, 어, 앞치마도 하나 만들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음, 이렇게 완성입니다. 자, 허리벨트 재단입니다. 그죠? 허리벨트는 이렇게 겹으로 해서 한 사 센티미터 정도의 폭으로 벨트를 만들 겁니다. 뭐 넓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죠? 저는 사 센티미터 폭으로 허리벨트하고 연결해서 끈까지 같이 만들 건데, 어, 거의 한 이백, 이백에서 이백이십 정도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그죠? 이렇게 요런, 어, 십 센티미터 폭으로 이백이십 정도가 되도록 쭉 벨트를 연결합니다. 자, 토, 어, 다 길이가 다 안 나오면은 이렇게 조각을 이용해서 이렇게 몇 조각을 같이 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자, 십 센티미터 폭으로 한 이백이십에서 뭐 길게는 이백오십까지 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이렇게 다 재단을 했습니다. 그죠? 십 센티미터 폭으로 한 이백이십에서 이백오십 정도 이렇게 먼저 재단을 해서 일단은 한번 박아 보겠습니다. 자, 우리 주머니 짰던 거하고 그 다음에 여기 한 겹을 더 붙여서, 그죠? 이렇게, 어, 두 겹을 그다고 그다고 이렇게 마주보게 해서, 자, 허리 부분, 여기 허리가 되는 부분은 빼고, 그죠? 여기는 안 할 거예요. 이건 안 하고 삼면만 옆선하고 여기 삼면만 먼저 박아줍니다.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자, 자, 요렇게, 그죠? 어, 삼면을 박았습니다. 그죠? 이 허리 부분 빼고 요렇게 삼면을, 삼면을 박아줬습니다. 이거를 뒤집어서 다림질을 해야 되겠죠. 그죠? 자, 요렇게 삼면을 요렇게, 그죠? 여기에서 요렇게 삼면을 박았습니다. 그죠? 어, 요 입구 쪽에는, 어, 박지 않았습니다. 그죠? 요거를 뒤집어서 이제 다림질을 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 모서리 나올 때 깨끗하게 정리가 되도록 요렇게, 어, 요 모서리가, 어, 각진 부분이 항상 깨끗하게 나오도록 해주세요. 자, 모서리 뺄 때는 그냥 빼지 말고, 자, 여기서 손가락을 이렇게 넣어서 요거를 이렇게 각을 잡습니다. 요 시접을 접고 다시 이렇게 접어서 남, 반대 손가락으로 이렇게 밀면은 요게 끝이 이렇게 싹 각이 이렇게 예쁘게 잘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자, 요렇게 뒤집어서 다려주면 되겠죠. 자, 이것도 아직까지 정리를 안 해서 이렇게 해서 빼고 삼면을 뒤집었으면 예쁘게 다림질 해주세요.
음, 이 시집이 우리 박음선이 끝에 잘 나오도록 예쁘게 다려줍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음, 자, 이렇게 삼면을 깨끗하게 음, 다림질해서 옆을 깨끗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그죠? 자, 음. 자, 이렇게 다 했으면 요 삼면을 다시 이렇게 위에서 요런 실로, 그죠? 우리 스티치했던 실로 요게 위에를 룰로 한번 박아 줄 거예요. 음.